그치. 어.
Shit,
그런
코로나 때문에
Mi corazón.
또 만나겠습니다. 뭐 사심 리뷰가 정규 편성이 됐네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매주 이제 두 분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만 두 분이 부담이 가시지 않을까. 가벼운 질문으로 시작할게요.
Spark the ideas, we got nowhere else to go. It's only up from there. I've been on my own, just running through the fields here. Vivid for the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부적절한 질문.
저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많이 가고 그러는데 좀 추천할 만한 데는 소리 이런 걸로 따지면은 집에서 들을 수 없는 특별한 시스템? 집에서는 사실 크게 볼륨 뭐 엄청 높여서 이렇게 듣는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좀 큰 시스템, 예, 넓은 데서 들을 수 있는 데는 어, 경복궁역 그쪽에 있는데 가까운 데 이제 슬로우핸드라고 제가 아는 분이 하는 데입니다, 사실.
음.
<laughs> 슬로우핸드가 원래 에릭 클랩튼 별명이잖아요.
예.
기타 치다가 이제 기타 이제 새로 줄 튜닝하고 뭐 이럴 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럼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슬로우핸드다. 거기 가면은 이제 케이 삼백 비 팔사오 출력관 쓴 monoblock도 있고 뭐 스피커도 예전에 뭐 에스칼란테 오디오라고 그쪽 그 스피커도 있고 엘피를 많이 또 틀어줘요. 요즘에 보니까 거기 굉장히 좋습니다. 또 요즘에 좀 많이 갔던 데는 상수역 쪽에 있는데 리플레이라고 거기 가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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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전 알텍 대형기가 있어요. 혼에다가 밑에 우퍼 큰 우퍼 뭐 두 개씩 달려 있고 뭐 앰프는 뭐 맥킨토시 이런 거 쓰고 그러는데 그런 스피커는 뭐 거의 제 키보다 훨씬 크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가정에서 운용하기 쉽지 않거든요. 집에서 뭐 리뷰하고 이러다가 아, 좀 답답하고 그러면 거기 가서 들으면 엄청 시원하죠.
코난의 에스엔에스의 약도와 그 장비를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김편님도 전에 합정역 쪽에 하나 추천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예, 그 아는 그 디제이 출신 형님이 하는데 지금 코난 얘기 들으면서 생각을 했는데 상호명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하여간에 아니, 거기는 항상 술 좀 취하고 이 차로 간 데라서 잘 기억이 안 나고 거의 그 맞지?
예. 저랑 갔던 데 아니에요? 그 무슨 밴드명이었던 것 같은 느낌인데.
어, 클립시 코너를 쓰고
예.
네.
그 사장님이 워낙 그 클립시 저희가 이제 세 번째 그 위치를 옮긴 데인데 항상 클립시를 클립시를 들어보면 역시 대형기답게 이렇게 갈대숲에서 나오는 바람처럼 시원시원한 칼칼하고 좀 서늘하고 거칠고 그런 매력 때문에 그래갖고 나는 그런 엘피바 이런 데를 오디오 맛집, 내 마음속에 오디오 맛집을 좀 더 레퍼토리를 늘려야 되지 않을까.
자꾸 술집 얘기하니까 술이 땡기잖아요.
아유, 술 한잔 하시고 뭐 짠, 짠도 하는 것도 연출하시고.
오늘 거기 엘피바 가야겠네.
네, 아마 영상이 오월 달에 나갈 거예요.
음, 어,
예정대로 하면, 예정대로 두 분 뮌헨에 가 있었을 수도 있었겠네요.
뭐 그럴 수도 있, 있죠.
네, 지금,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러
예.
음.
가지로 행사들이 그렇게 대규모 행사들이 다 취소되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Everything, yeah, but I wanna feel everything, everything, Yeah.
아니 근데 뮌헨쇼는 뭐 한 일 주, 이 주 전까지 전혀 라인업 공개가 안 되니까 뭐 예측한다기보다는 브랜드 뭐 이제 시연 시간 맞춰서 전통적으로 신제품 소개하는 거는 지금 뮌헨쇼 큰 매력이니까 그거 믿고 가는 거지, 아, 이 제품 들어야지 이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가봐야지 하니까.
뭐 코난 같은 경우에는 제 블로그에서 봤는데 핑크 플로이드의 프로듀서 알란 파슨스가 호스트로 또 모델로 나와서 저도 굉장히 그렇게 거기서 뭐 공연을 하게 되는 건가요?
알란 파슨스. 예. 그런 내용도 뭐 미리 발표한 건 전혀 없어요.
음.
그냥 이 홍보대사? 모델. <laughs> 모델로서 나온 거고 공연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이 워낙 음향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실력이 좋고 음향에 대해서 되게 예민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핑크 플로이드 예전 막, 어, 영상들 뭐 이런 것들 보면 사실 핑크 플로이드 음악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이 알란 파슨스가 책임을 졌었거든요. 그 하이엔드 오디오 쇼에서 알란 파슨스를 홍보대사로 지명한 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사실은.
음.
그 사람이 작업한 뭐 핑크 플로이드 앨범들 이런 것도 사실 해외에서나 저도 그렇고 오디오 테스트할 때 좀 진지하게 테스트할 때 많이 많이 들어보고.
근데 요번 뮌헨쇼는 연기가 아니라 그냥
취소,
취소잖아요.
취소를 해갖고 어, 그거는 좀 충격이었어요.
취소예요. 예.
보통 지금 엑스포나도 팔월 달로 연기하고 보통 연기인데 이거는 그냥 아예 취소, 캔슬.
예. 아니 근데 그 취소 결정 난 좀 이후에도 뭐 독일 이런 쪽 갔다 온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독일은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막 코로나에 대한 경계심이나 뭐 이런 게 크게 없었다, 사회적으로. 정부에서 뭐 검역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안 하고 있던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뮌헨 오디오쇼는 딱 취소를 해보니까 좀 놀랬었어요.
음. 근데 이제 영국 브리스톨 쇼는 이월 말에인가 했는데 그냥 했고.
예. 아니 근데 뭐 다른 뭐 자국 내에서 이제 뭐 하는 행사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행사고 해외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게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제 생각에는.
음. 자, 그럼 가정을 해보죠. 두 분 다 뮌헨쇼에 도착을 했다. 어느 부스부터 제일 가보고 싶은 마음이?
아니 어느 부스를 찾아가기가 힘들어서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봐야 돼요. 어디 무슨
음.
일 층부터?
목적지를 딱 두고 이렇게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 근데 이제 뮌헨 오디오 쇼를 한 세 번 가봤는데 이제 좀 요령이 생겨갖고 예전에는 막 설레고 그래갖고서 최대한 빨리빨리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러면은 진짜 기억에 하나도 안 남고, 예를 들어서 일 층은 오늘, 이 층은 내일 그렇게 해서 진득하게 그래갖고 마음에 들면 거기 한 시간 정도는 있겠다는 생각으로 가야지 남는 게 있지, 가서 팜플렛 들고 사진 찍고 잠시 듣고 이거는 뭐 그냥 나중에 잡지 봐도 되거든.
네. 그게 좋겠다. 네. 음. 촬영을 위한 어떤 그런 게 되기 때문에, 예.
음, 음. 자료 확보와 촬영 이거는 아닌 거야.
전 다시,
가서 진짜 애호가답게 와 소리 좋다, 어, 음악에 푹 빠지고 오히려 그런 게 더 기억에 남고 그 브랜드와 신제품에 대한 이미지가 세게 각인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 만약에 가면은 다음에 가면 이 층, 이 층에 대부분 좀, 좀 전 세계적으로 대량으로 이제 생산 유통하는 메이커들이 이 층, 이
음.
메이저 업체들이 다 몰려있죠.
층에 주로 있잖아요.
그렇지.
예.
그 유리 쇼케이스로 쭉 돼 있어갖고, 어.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예, 예. 저 같으면 이 층을 먼저 가고 그 다음에는 삼 층, 삼 층으로 가면은 이제 막 초 하이엔드 뭐, 어, 몇억 원대 막 이런 것들이 쫙 깔려 있거든요.
하이엔드가 많고.
그런 국내에서 구경하기 힘든 것들이 되게 많아요. 마지막에 이제 볼 거 없으면 일 층 갈 것 같아요. 근데 일 층에 막 골드문트가 있더라고요. <laughs>
음, 근데 뭐 제대로 소리도 안, 안 들려주고,
일 층에서는
네, 청음도 안 되고 사실 일 층은 거의 딜러들이 이제 뭐 서로 이렇게 예,
어, 하고 너무 돗대기 시장이고.
비즈니스 하는 공간.
예, 비즈니스 하는 그런.
근데 만약에 올해 뮌헨쇼를 갔으면은 동선을 저는 신제품 위주로 동선을 했을 거예요.
음.
다른 브랜드 기존 제품들은 어느 정도 들어봤으니까 신제품 위주로 좀 집중적으로 들었을 것 같더라고. 하루에 한 다섯 개 신제품 동선을 짜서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었죠.
저도 오디오쇼 뭐 예전 저도 그냥 동호인으로 시작했으니까 저도 지금도 그냥 오디오 매니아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오디오쇼 많이 가가지고 많이 들어보고 뭐 참고 정도는 하죠. 참고 정도는 하지만 거기서 들은 소리가 전부도 아니고 그리고 오히려 곡해돼서 전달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오디오쇼는 기본적으로 업체들이 그 제품을 가장 좋은 소리를 내게 하려고 그래도 많이 이제 여러 가지 매칭이나 뭐 액세서리 이런 것들을 많이 쓰거든요. 어떤 경우는 이제 뭐 액세서리를 기기값보다 더 비싼 케이블을 매칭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일반인들은 잘 모르죠. <laughs> 안에 어떤 식으로 세팅돼 있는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제 공간 자체가 좋은 청음실에서 집에서 듣는 것보다 훨씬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뭐 전부라고 이렇게 해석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거기서 들은 거를 뭐 순위를 매기고 이런 건 좀 무의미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 구경간 애호가들 관람객 입장에서는 난 그 충분히 재미고 또 자기가 이렇게 들은 인상에 대해서 또 사람이 이게 순위를 매기려는 그 본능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어차피 지금 코난이 말한 것처럼 공간도 받쳐주질 않고 또 이 사람들이 많이 들면 사람이 엄청난 이 흡음재인데 그러니까 뭐 소리가 좋을 수가 없지만 그래도 또 특히 신제품이거나 자기가 처음 들어보는 제품에 대한 최소한의 어떤 아 이런 제품이구나 하는 정도는 알 수 있으니까 그걸 토대로 아 난 올해 서울국제 오디오쇼를 갔는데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어. 난 오히려 그렇게 성실하게 그리고 재밌게 순위를 매기는 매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게 이 오디오쇼가 존재 이유가 아닐까 싶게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진지하게 저 코난 말한 것처럼 진지하게 또 절대적으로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내 마음속에 톱텐 너무나 재밌잖아요.
음. 네.
예.
이런 재미 저런 재미
네.
에, 에,
받아들이자. 축제로 받아들이자.
네.
어.
그 말이 좋네요.
네.
축제로.
<laughs>
자, 이번 시간 그 오디오쇼에 관한 두 분 뭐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그 사심 리뷰 주제에 맞는 좀 더 개인적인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Getting into for the night. I never hit reply, but it read, I just wanna feel alive. Life is so much more than the bills. I just want a house in the hills. I just wanna look into her eyes while I'm gripping on them thighs, so she knowing that it's real. They don't really want it with the kid. I do this shit to feed my future.